타임 어택? 이게 뭐지? 뭐야? 보상 바로 주는 건가? <clears throat> 뭐지? 내가 고를 수 있는 건가? AK-103, 윈체스터, 갤럭시, AK 썬더, 개나리, 번개탄, 늑변, 나고사 영구제, 페스티켓 50개, 기타 영구제, 밀봉, 2000 SP? 솔직히 캐릭터는 별로. 뭘 뽑아야 되냐? 개나리? 개나리 좀 끌리는데? 번개탄? 번개탄 얼마야? 3000. 기타 영구제. 그 눈꽃 수류탄 얼마야? 2900? SP로 받아야지. 뭐지 이거? Normal, rare, unique, epic, epic unique인가? 아, 이걸 도전해가지고 퀘스트를 깨면은 여기 있는 거 중에 하나를 얻는다는 건가?
<clears throat> 이게 노멀이면은 안 좋은 것 같은데. Rare. Epic부터 좋은 거 아니야? 이거 패스하려면 기다려야 되네. Unique 이상 나와야 되는 것 같은데. Rare 아니면 unique? 100초마다 바뀌고. 제한시간 내에 미션 완료하면 보상 받을 수 있고. 오, 이거는 해야 되지 않나? 그냥 해볼까? 웨스턴에서 40번 무기 버리기? 이건 쉽지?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그냥 무기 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런 식으로 미션 완료하면은 그래서 보상 받기 할 수 있고. 오, 이거 괜찮네. Epic 상자. 플러스 콤보팩 100일. 이거 맞아? 왜 그 수많은 아이템 중에 이게 나온다고? Rare? 아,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별로 땡기는 게 없는데? <laughs> 사람들 나랑 오지게 치네. 와, unique에서 무지하게 겁나 잘 나오네.
다음 거, 다음 거. 갈 길이 멀다. 와, 이거 채팅 올라가는 속도 <laughs> 겁나 빠르네. 1,000을 꽉 차버려. 2000 SP. Nice. 아, 또 이거 나왔네. 이건 가야지. 50번 무기 부리기. 제 5보급 창고. 5보, 5보, 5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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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미션 쉽네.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야, 빨리. 얘들아, 힘내. 5번만 더. 오케이.
짠! 수류탄 투척! 내가 1등이다!
잠수 타지 말고 어서 움직여. 너가 잠수함이야.
미션 성공. 레드팀.
미션 완료. 에픽? 과연 무제한이 나올까? 아, 이거 선택이구나. 와, 대박이네. 아, SP 갖고 싶은데 이 캐릭터도 갖고 싶기도 하고. 바로 고민하지 말고 SP로 가야지. 또 나올 것 같은데? 저거 뭐였지? 이건가? 최상위 에픽? 이번 이벤트 해자네. 다음 뭐냐? 레어? 패스. 딱히 안 끌리는데. 나이스 2000 SP. Unique 이상만 나와도 좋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거 왜 화면 깨지냐?
유니크. 이거 할만한가? 60번 앉아서 점프하기. 해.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까꿍.
변경.
과연? 아니 그 수많은 아이템 중에서 하필 정령 30일이 나온다고? 이건 패스해야겠다.
노멀? 이것도 패스해야겠다. 이거 왜 안 들어가지냐? 2, 1. 아, 요거는 시즌2 해. 갓모드 시즌2. 갓모드 시즌2.
신전 따위 파괴해버려.
나와, 나와. 길막하지 마. 오케이, 성공.
제발. 와, 경험치를 준다고? 영구제가 하나도 안 뜨네. 나락 오지게 치네. 나, 락, 나, 락. 유니크 이상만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영구제가 떠야 말이지. 어우, 이거 할만한데? 데저트 2. 데저트 2.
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
좋아, 타이밍 맞춰서. 오케이.
제발 영구제 하나만 뜨자. 와, 하나도 안 뜨네. 1, 0. 아, 또 레어야. <laughs> 나락 오지게 치네. 이거 도배 신고 되나? 에픽 초이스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나오나? 1분 40초. 큰 거 오냐? 6, 5, 4, 3, 2, 1. 아, <laughs> 이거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딱히. 와, 씨, 나락 올라가는 속도 보소. 이거 맞냐, 이거? 와, 채팅 속도 겁나 빠르네.
사람들이 안 하는 맵 위주로 해서 퀘스트를, 미션을 주네. 일석이조인데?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해자고 어떻게 보면 해자가 아닌데. <clears throat> 큰 거 오냐? <clears throat> 아, 나 이거는 해야 돼 말아야 돼, 이거. 에라 모르겠다. 해버려. 그냥 스톤빌에서 50번 스왑.
거점을 점령하고 침입하는 적을 제압하라.
오, 퀘스트 오지게 쉽네. 바로 끝. 보상받기. 제발 영구제! 어림없지? 뜨겠냐? 이거 오픈되는 건가?
1시간 20분 여보?
어딨어? 와우, 오픈해서 주네 이거. 오늘 얻은 건 4000 SP네. 그래도 얻은 게 어디요?